일본에서 유래된 병명 7가지. 1. 일본 뇌염. 일본에서 처음 보고되어 이름이 붙음. 모기에 의해 전파되고 고열, 두통, 의식장애, 뇌염 증상. 2. 미나마타병. 1950년대 일본 구마모토현 미나마타시에서 처음 발생. 메틸수은 중독으로 신경계 이상, 언어장애, 시야 협착 등이 나타나는 환경오염으로 발생한 대표적인 공해병. 3. 이타이이타이병. 일본 도야마현에서 처음 발견. 카드뮴에 오염된 물과 식품 섭취. 심한 골다공증, 뼈통증, 신장기능장애. 아프다, 아프다라는 일본어에서 병명이 유래. 4. 도쿄형 독감. 도쿄에서 처음 대규모 유행. 고열, 기침, 근육통 등 일반적인 독감 증상. 다른 지역으로 확산되며 팬데믹으로 이어진 사례가 있음. 5. 카와사키병. 1960년대 일본 소아과 의사 카와사키 토미사쿠에 의해 처음 발견. 정확한 원인은 불명, 면역 반응 관련 추정. 발열, 발진, 결막염, 림프절 부종, 손발의 껍질 벗겨짐. 주로 5세 이하 어린이에게 발생하며 심장 합병증 유발 가능. 6. 야마가타형 독감. 일본 야마가타현에서 발견된 인플루엔자 B형 바이러스. 주로 호흡기 증상을 유발. 7. 사이타마현 근육병. 일본 사이타마현에서 처음 보고. 유전적 또는 환경적 요인 추정. 근육 약화, 진행성 근육 손실. 희귀 질환으로 일본에서 사례 연구가 진행 중.